이렇게 찜질방이 황토일가 시스템으로 만든 찜질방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삼 일 만에 완성이 되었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전남 나주에 사시는 분인데요. 어, 이동식, 그러니까 이동식 찜질방, 외부에 놓는 이동식 찜질방만 생각을 하셨다가 저희 황토일가 본사에 오셔서 어, 체험도 해보시고 그래서 어, 내부에 하게 된 사례인데요. 이동식으로 물론 해갖고 잘 사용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어, 꼭 이동식만 해야만이 이, 그 방법밖에 없는 줄 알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내부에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는데요. 겨울은 겨울대로 이렇게 따뜻하게 따뜻하게 지내서 좋고, 여름은 여름대로 습하지 않고 꿉꿉하지 않고, 아무리 습해도 이 황토가 습을 어, 흡수하기 때문에 예, 여름에도 장마철에도 이 방은 꿉꿉하지 않고 쾌적하게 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황토일가 시스템으로 만든 어, 저희 황토일가에서 직접 생산한 생 황토보드와 바닥은 저희 황토일가의 특허 제품의 알루미늄 온돌 난방으로 하고 숨쉬는 장판까지 마감을 하고요. 이 보일러는 이 방에 물을 데워주는 알루미늄 사이사이 온수가 지나가게 되는데 그 물을 데워주는 역할을 해주는 소형 보일러고요. 그래서 이렇게 황토 찜질방이 완성되었는데요. 겨울에도 뜨끈뜨끈하게 지지고 싶을 때 평상시에는 음 그냥 황토방으로 내가 내 온도에 맞게 지내시다가 겨울에 뜨끈뜨끈하게 지내고 싶다 했을 때는 이 온도만 올려서 이 온도만 올려서 사용을 하면은 찜질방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굳이 구들방처럼 불을 떼고 막 그렇지 않아도 어 이렇게 온도를 올려서 사용을 하게 되면은 어 바닥에 물 온도는 아까 알루미늄 사이사이 지나는 물 온도는 바닥의 물 온도는 팔십 도에서 팔십오 도가 가능하고요. 그렇게 해서 어, 복사열이 좋고 알루미늄은 복사열이 좋고 해서 방 안의 온도를 대표해주는데요. 방 안의 온도는 오십 도에서 사십이 도에서 오십 도, 오십이 도가 넘는 데도 있고, 그래서 어, 내 취향에 맞게 평상시는 그냥 황토방으로 지내시다가 좀 몸이 안 좋거나 비 오거나 그랬을 때는 온도를 올려서 이렇게 찜질방 역할을 해주는 그런 황토일가 시스템으로 만든 황토 찜질방입니다. 벽체는, 벽체는 생 황토보드를 여섯 단을 부착을 했고요. 어, 하단에 편백으로 한 육백 정도를 했습니다. 이백은 천장이 좀 높아서 육백이 넘은 것 같네요. 하단은 편백으로 했고요. 또 그 집에 따라서, 그 집에 따라서 특히 암 환자분이라든가 황토를 더 느껴야 되는 분들은 어, 우리 걸레바지, 하단 걸레바지만 편백으로 하고 나머지 상단은 전체 황토보드를 부착하는 경우, 그래서 황토 효과를 더 느끼고 염증 수치도 낮아지고 그러니까 그 잠을 못 자시는 분들, 불면증에 시달리는 분들, 특히 암 환자분들 이 황토방에서 생활하게 되면 잠을 잘 잡니다. 그래서 이렇게 황토일가 찜질방으로 만든 시스템, 어, 저희 생 황토보드와 알루미늄 온돌 난방, 그리고 숨쉬는 장판까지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 특히 알루미늄 온돌 난방은 이렇게 열 전도율이 좋기 때문에 또 수맥을 차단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잠자리가 편안하고요. 열 전도율이 좋기 때문에 바닥만 했는데도 우리 바닥, 바닥만 알루미늄을 좀 깔았어요. 보통은 보면은, 음, 온도가 안 나오기 때문에 벽체까지도 난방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저희 알루미늄 온돌 난방은 공기층을 두고 있기 때문에 따뜻해진 열을 공기층이 잡아줍니다. 그래서 전기요금도 많이 들지도 않고요. 그래서 바닥만 했는데도 이 따뜻한 온도가 나오는 것은 아마 저희 황토일가의 이 알루미늄 온돌 난방밖에 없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렇게 해서 황토방, 황토찜질방 가정집에 외부도 좋지만은 내부에 내 방 작은 방 하나에 이렇게 만들어서 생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